이렇게 키를 꽂으면 되고요. 이렇게 들어서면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신발장이에요. 신발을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들어서면 바로 왼쪽 편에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미닫이문이에요. 문을 열면 여기 세면대가 있고요. 일회용 칫솔, 치약, 그리고 비누, 드라이기, LED 거울이에요. 이렇게 켜집니다. 그리고 변기가 있고요. 이쪽에는 부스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면 닫을 수도 있고요. 욕조도 있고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샴푸, 컨디셔너, 샤워젤이 들어있어요. 수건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방이고요. 여기 침실이 이렇게 한 단 높이 있네요. 여기는. 그리고 바닥은 온돌로 되어 있습니다. 따뜻해요. 그리고 신발도 이렇게 사람 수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엌이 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환풍구 그리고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를 열면 이렇게 주방용품이 들어있어요. 국자, 가위, 뒤집개, 칼, 그리고 수저, 포크, 오프너 이렇게 들어있네요. 다음 서랍을 열어볼까요? 다음 서랍에는 그릇이 들어있어요. 뒤에는 컵이 있고요. 4인용 식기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맨 아래에는 프라이팬과 냄비가 들어있고 냄비 받침도 있네요. 이쪽에는 뭐가 있나 한번 열어볼게요. 음식물 쓰레기통과 세제, 행주랑 수세미, 일회용, 그리고 이거는 건조할 수 있게 있는 기구고요. 위에 보시면 전기 주전자가 있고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네스프레소 커피가 4가지가 제공이 되네요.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이렇게 냉동실 칸과 냉장실 칸이 있고 물 두 통이 제공이 됩니다. 이쪽에는 소화기랑 에프킬라 있고요. 이쪽에는 못 덮네요. 자, 물 잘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에는 장 대신에 이렇게 행거처럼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가방도 보관할 수 있고 옷도 걸어 놓을 수 있어서 되게 편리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가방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선반에 전화기랑 리모컨들이 놓여져 있었고요. 텔레비전도 꽤 큰 텔레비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는 의자, 그리고 거울이 있어서 여기가 화장대 역할도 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소파가 있고요. 소파가 이렇게 침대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소파에 이렇게 앉으면 바깥이 보이는데요. 바깥이 바다뷰입니다. 여기가 로비에서 바로 옆에 붙어 있는 3층이라고 되어 있는데 뷰가 이 정도입니다. 괜찮죠? 저쪽에 수영장이 있는데 겨울에는 수영장을 운영하지 않고요. 여름 하계 기간에만 운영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면 뷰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저기 수영장 보이죠? 와, 눈이 아까 오더니 이제는 안 오네요. 바람도 엄청 불었는데 지금은 덜해요.
여기 창문에서 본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룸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